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종목을 읽어드리면서 내일장 관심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장 관심주 이렇게 일곱 개 갖고 나왔거든요. 네패스, 어보브반도체, 테스, RFHIC, 에이치에프알, 캠시스, 이오테크니, 이오테크닉스 이렇게 일곱 종목 갖고 나왔고요. 그 일곱 종목에 대해서 이제 쭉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일곱 종목을 갖고 나온 이유는 다른 이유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읽어드릴게요. 요것도 날짜만 먼저 바꾸겠습니다. 네패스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패스 오월 구일날 읽어드리는데요. 네패스. 네패스라는 종목은 일단 거래량이 좀 일봉상으로 감소하고 있다라는 게 조금 이게 좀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일봉상으로 좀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다. 근데 거래량만 증가 한 번만 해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한 번만 툭 해준다면, 툭 해준다면 일단 작은 목표치, 작은 목표치 삼만 사천이백 원까지는 좀 터치를 한번 하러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쪽에 지금 요 라인이 삼만 이천 원 라인이 지금 댕고점 라인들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있어갖고 이 부분이 조금 돌파하려면 거래량이 실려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제대로 돌파를 해준다면 한 번쯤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고, 저 영상 보면 이제 이십일선 이평선 매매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십일선 돌파 양봉에 대해서 이제 쭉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오늘, 어제 오늘 해서 삼만 원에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수익 구간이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고, 요거 보시게 되면 요렇게 지금 이십일선 이게 첫 번째 돌파 양봉이긴 한데 강하게 가서 지금 육십일선을 넘어갔단 말이에요. 육십일선 넘어갔어요. 그러면 내일 만약에 시가가, 시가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삼만 천삼백 원만 넘어서 이렇게 시작이 된다면, 이렇게 시작이 된다면 이거는 한번 삼만 이천사백 원까지 일단 때리러 가는 거고, 크게 간다면, 위로 간다면 삼십 분 봉상의 목표치인 삼만 이천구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주 크게 간다면 사만 이천팔백 원까지도 보이긴 하는데 일봉상으로 음, 그거까지보다는 일단, 음, 조금 이제 단타 관점으로 해서 좀 먹을 수 있는 폭을, 폭이 좀 있지 않나. 그러면 이 종목은 이제 눌림목 매수 관점으로 보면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삼만 오백 원이 눌림목 매수 자리예요. 삼만 오백 원. 오백 원. 여기가 일 차 눌림목 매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 눌림목 매수 자리는 여기를 괜히 없앴네요. 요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삼만 원짜리.
요 정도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는 이제 분봉상에 이제 조그만 N자형 목표치인 삼만 이천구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겠다. 그래서 이제 삼만 이천이백 원이 마주보는 고점이잖아요. 거기를 넘어갈 때는 조금 거래량이 실리면 한 번쯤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네패스는 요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어보브반도체, 어보브반도체 보겠습니다. 어보브반도체 수급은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에요. 개인들이 지금 물 좀 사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이, 누적 수급이 이제 외인들하고 기관이 있어서 이것도 이제 거래량 이제 어느 정도 쉬었거든요. 위로 가면서 어느 정도 쉬었고 갭을 메꿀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오일선만 넘어간다면, 넘어간다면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매매를 한다면 이 종목도 이제 사월 십팔일 날 읽어드렸네요. 이거 날짜만 고치겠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메인 추세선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빼고 삼십 분 봉상이 크게 본 겁니다. 일봉상으로 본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메인 추세선이 있어요. 여기를 지금 이탈하지 않았는데 요것도 보시게 되면 크게 보시게 되면 크게 보시게 되면 이 쉽게 얘기해서 역배열에서 한 번, 여기가 두 번째거든요. 두 번째. 그래서 요게 이제 내려오게 되면 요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 N자형으로. 그러니까 이 추세선 하단 정도 부딪힐 수 있는데 요 추세선 하단보다는 일단 갭을 일단 안 메꾸고 이제 가려고 하는 의지가 크니까 가려고 하는 의지가 크니까 이 종목도 위로 조금, 그러니까 크게는 못 가요. 이 종목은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작은 N자형밖에 없어요. 작은 N자형. 이렇게 작은 N자형밖에 없지만 요게 이 쉽게 얘기해서 이 슈팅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쭉 요 작은 N자형만 잘 제대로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쪽에서 올라오는 N자형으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이게 목표치가 굉장히 크거든요. 만 칠백오십 원 상승 만 칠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다. 물론 이제 이 종목도 거래량이 실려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은 있어요. 거래량이 감소했고 이제 상승한다면 어느 정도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 눌림목 구간이 좋기 때문에 눌림목 옆으로 기면서 좋기 때문에 한 번쯤은 위로 튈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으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 종목은 요 저장 좀 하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테스.
테스 이 종목도 수급상으로는 안 좋아요. 수급상으로는 안 좋지만 이 자체 기술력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일봉을 보시게 되면 이제 지금 모든 종목들이 한번 상승한 후에 상승한 후에 그러니까 조정 구간을 어느 정도 거쳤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조정 구간을 어느 정도 거쳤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쯤 더 튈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거래량 실으면 육십 선 그냥 넘어가 버리면, 강하게 넘어가 버리면 강하게 넘어가 버리면 이게 목표치가 일단 제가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 팔백 원 정도로 잡아놨는데, 요 작은 N자 목표치는 이렇게 올라가는 목표치는 이만 사천 원 정도까지 보여요. 그리고 슈팅 나오면 이만 오천 원까지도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이 종목도 갖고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돌파 양봉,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돌파 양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절 구간 짧고 먹을 폭은 크다. 물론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아이고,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로 빠졌기 때문에 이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는 거니까, 매매를 하는 거니까 이것도 한번 잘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RFHIC 말씀드리겠습니다. RFHIC 이 종목도 이제 수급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수급은 좋은 건 아닌데 얘도 옆으로 길 만큼 겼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고 일봉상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옆으로 길 만큼 기고 여기서 한번 이제 사만 백 원만 넘어가 버리게 되면, 넘어가면 물론 이 폭은 처음에 폭은 작지만 여기서 이제 계속 또 사만 백 원 유지하고 간다면 이 N자형으로 갈 수 있거나 아니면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한 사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돼서 이 종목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에이치에프알이에요. 에이치에프알. 이것도 일봉상으로 기간 조정 어느 정도 거쳤거든요. 여기 상승 후 기간 조정은 어느 정도 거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한번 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이제 목표치 사만 이천육백 원까지 잡아드리는데 그거보다 더 큰 목표치도 있거든요. 일봉으로 더 훨씬 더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삼십 분 봉상에서, 봉상에서 봤을 때 이게 역배열에서 첫 번째 돌파 양봉이긴 한데 육십이 선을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삼만 칠천오백 원이나 요 정도 타점에서 한번 매수 관점, 그 다음에 요 밑에서 매수 관점을 보시면 특별히 뭐 한 번 정도는 위로 튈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캠시스라는 종목 말씀드릴게요. 캠시스는 이제 역배열 상태에서 요거를 첫 번째인 거를 두 번째로 볼 수도 있는데, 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캠시스는 적당히 내려왔고 적당히 내려왔고 옆으로 기었고, 그러니까 한 번쯤은 쳐줄 구간이 됐다. 위로 위로 쳐줄 구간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도 위로 간다면은 이제 조그만 목표치가 삼만 삼천백 원, 삼천이백 원, 백구십 원 요 정도 되는데, 큰 목표치는 저 위에 있겠죠. 삼천칠백오십 원 그 정도까지 보이네요. 위로 간다면. 그 다음 종목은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오테크닉스 보시게 되면 이 종목도 수급상으로는 이틀 동안 좀 꼬이긴 했는데, 꼬이긴 했는데 요 댕고점 라인 칠만 사천팔백 원에서 뭐 칠만 이천 원 정도 라인만 지켜준다면, 이건 에이비씨로 위로 이제 N자, 조그만 N자 목표치 주고 이제 빠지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봉상으로 여기 이십일선만 지지하는, 여기 이십일선만 지지하는 이 댕고점이 되겠죠. 이쪽 고점만 지지해 준다면 한 번 더 튀게 된다면 이런 N자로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두 마디로 한 마디, 그러면 얘도 십만 원 선을, 그러니까 십만 원까지는 한번 위로 쳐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곱 개의 종목 갖고 나왔고요. 여기에 이제 번외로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 번외로 바이오 쪽 종목에서 말씀드리면 에이비엘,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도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수급상으로는 좋지 않은데 이 종목도 올라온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졌고 또 한번 상승한 다음에 거래량 실은 양봉이 한번 뜨면서 그 양봉의 시가를 훼손하지 않으면서 옆으로 겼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번 주 아니나 어쨌든 아마케 쪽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한번 튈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요것도 보시게 되면 삼십 분 봉상 첫 번째, 두 번째 돌파 양봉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만 지지해 준다면 충분히 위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내일장 관심 종목을 여덟 개 종목 갖고 나왔습니다. 여덟 개 종목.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관심 가지고 이 장중에 잘 이렇게 보시다가 위로 튄다거나 그러면 한번 같이 잡는 방향으로 잡으셔서 수익 구간 좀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게 뭐 당장 내일 간다는 얘기는 아니고 내일 갈 수도 있고, 하지만 일단 그림상 이쁘게 좀, 그러니까 상승을 약간 횡보하는 종목들, 그 다음에 눌림도 어느 정도 좋고 기간도 어느 정도 좋기 때문에 한 번쯤은 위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 여덟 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